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어서 국내 쪽 셀트리온 먼저 얘기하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치료제 사실상 사용 허가, K치료제 반격 시작 이게 나왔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가 중앙약심위원회 중앙약심 문턱도 넘으면서 사실상 조건부 허가 수순을 마무리했다. 다음 달부터 국내 의료 현장 본격적으로 사용될 전망이다 라고 나오네요. 자, 이제 1차, 2차 넘었고 이제 3차 남은 거죠. 마지막. 대신에 렉키로나주에 대해서 3상 결과에 대해 제출하는 것을 조건부 품목 허가할 수 있다는 자문이 똑같네요. 뭐 특별한 거 없죠. 조건부 허가는 특정 질환에 대해 현존한 치료제가 없는 경우 1상, 3상을 별도 진행한 조건을 걸고 이상 결과만으로도 시판 허가를 내주는 제도이다. 코로나 치료제 심사 절차는 접수, 예비심사, 심사 절차, 허가 순서, 렉키로나주는 담당 1차 검증 담당, 2차 중앙약심, 3차 최종점검위원회 3종 구조를 거친다. 렉키로나주는 17일 검증 담당 조건 허가를 받았고 3차 남겨둘 2차 뒤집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다만 중앙약심은 결론 내기 어렵다고 판단해 고위험군 항 네, 잘했다. 대웅제약 종근당 조건부 허가 신청. 아직 뭐 지금 대웅제약, 종근당까지 계속 이제 항체 치료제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좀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서 렉키로나주 같은 경우는 지금 실질적으로 만약 이게 통과만 된다면 폭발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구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종근당, 예, 급장치자. 예. 그래서 뭐 지금 일단은 뭐 치료제 쪽은 이제 뭐 거의 1차, 2차 합격한 것 같고, 삼성은 뭐 진행하면 되고 이제 치료하면서 진행하면 되잖아요. 그야말로 지금 삼상 진행하기에 최적화된 상황이죠. 그냥 그걸 계속 걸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계속 그 사람들은 치료받길 원하고 있고, 너 해? 뭐 <clears throat> 그 사람들 <clears throat> 돈을 내고라도 해야 되는데 무료로 만약에 한다 하면 너도 나도 하겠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잘 되고 있다. 예, 잘 되고 있다. 예, 이제 삼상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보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주식이거든요. 주식이니까 주식적인 모습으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셀트리온 어제 얘기 드린 것처럼 이제 여기서 어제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어제 시장 전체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못 치고 나갔습니다. 오늘 또 미증시 좀 조정 받았다고 제가 방금 얘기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오늘도 좀 상승하다가 또 밀리거나 아니면 시작에서 출발이 강하게 나왔는데 수급적으로 좀 밀릴 수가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가야 되는 시점입니다. 지금 가야 될 시점인데 여기서 못 가고 그냥 보합 정도만 유지해도 성공입니다. 뭐 그렇겠죠? 네. 수급적으로 일단은 셀트리온 외국인 순매수, 셀트리온 헬스케어 외국인 순매수, 셀트리온 제약 외국인 순매수. 전체적으로 시장은 어제 외국인 순매도 이틀 연속 외국인 순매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셀트리온 그룹주는 순매수했다. 이제 요런 게 그럼 오늘 통과하고 조금 지지부진하다. 강세를 이제 오늘 상승 안 나와도 됩니다. 오늘은 상승이 안 나와도 돼요. 오늘 버텨주기만 됩니다. 시장 대비 시장이 뭐 1% 2% 떨어졌는데 뭐 보합권이다. 이 정도만 해도 성공인 겁니다. 일단 마이너스만 안 나면 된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이제 삼상 가는 뭐 최저 마지노선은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 2 정도 되겠죠. 31만원. 여기를 붕괴하지 않는다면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좀 치고 나갈 것 같다라고 좀 생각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이 라인만 지지받는다면 뭐 계속적으로 보유 유지를 해 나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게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니고요. 예, 라인은 좀 잡고, 예. 그렇겠죠? 네. 그래서 뭐 지금 셀트리온 그룹 전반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크게 뭐 오늘 시장은 조금 조정을 보일 수 있으나 여기서 요 고비를 잘 넘기면 될 것 같다. 이제 3차까지 마무리되면 이제 폭발적으로 이제 매출하고, 그리고 국내만 그렇게 된 건 전 세계에서도 계속 요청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국내에서 3차까지 검증이 다 마무리했기 때문에 해외 시장에서도 긴급 사용 승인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어차피 뭐 중증 환자나 뭐 경증 환자나 뭐 고위험군이나 뭐 어쨌든 저쨌든 치료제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예, 조금이라도 빨리 낫길 원하고, 그 다음에 급속도로 몸이 악화되는 걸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폐기능 손상이라든지 뭐 더 나빠지는 것들을 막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좀 치료할 수 있는 약이 나와서 그 치료를 계속 받으면서 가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지금 그래도 요 라인은 이제 좀 지켜나가고, 셀트리온 제약은 뭐 제약도 이제 라인을 <clears throat> 이제 또 지난번 추세가 이제 이탈됐는데 이제 마지막 추세선인 것 같아요. 이 추세선마저 떨어지면 좋지 않습니다. 추세를 계속 이어나가면서 계속 예. 그쵸. 요 추세를 이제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요 추세가 될 것 같습니다. 요 추세. 마지노선. 요 추세를 계속 유지하는 선상에서 가는 걸로 그렇게 좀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으니까 한번 잘 지켜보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어서 국내 쪽 움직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